사람도 있잖아요. 어쩌다 만나는 사람은 겉에만 말해요. 밥 잤어요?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그거는요 겉에 말이에요. 속말은 뭐예요? 어, 살아가면서 이 아주 친구가 속말을 할 수 있는 친구가 한 사람만 있어도 스트레스 안 받아요. 살 수 있어요. 부부도 있잖아요. 겉말만 하고 사는 사람은 진짜 부부가 아니에요. 속말을 할 수 있대요. 속말. 어? 그럼 우리 아버지가 속을 우리 우리 속을 완전히 아버지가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는 오는데 네 마음은 세상에 뺏긴 건 나는 그 꼬라지는 못 보겠어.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말이라면 나는 네가 잘났던 못났던 네 마음의 생각은 내가 장악하길 원해. 그 마음은 내가 차지하길 원해. 아버지가 원하는 거 이거예요. 뭘 어쩌고 저쩌고 잘하는 게 아니라 난 네 마음만 차지하면 돼. 그러니까 내 마음의 말씀을, 내 마음의 성령을, 내 마음의 빛을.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네 마음에 내가 빛으로 들어갈 거야. 아멘. 그러니까 빛 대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니까 이옥한 마음을 완전 다 뺏어버렸어. 그러니까 자나깨나 마음이 뭐냐, 영혼 살리는 것밖에 없어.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집에 뭐가 어쨌든 게 뭐야, 영혼 살리는 것밖에 없어. 여러분도 지금은 그렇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난 네 마음 뺏었으니 다 됐어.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께 뺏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어차피 하나님 뺏기냐 세상에 뺏기냐 두 개요. 근데 세상에 뺏기면 멸망이지만 하나님께 뺏기면 영생이야. 영생이요, 영생. 그러니까 아버지가 마음 달라고 그럴 때 빨리 내드려요. 우리 마음에 말씀 채우시겠다는데 빨리 채우시라 그래요. 아멘. 우리 마음에 성신을 부어주신다고 그러니 빨리 오시라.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내 마음을 장악하시옵소서. 내 마음을 주님 맞이할 준비가 됐나이다. 아멘. 다른 거 들어오면 기분 나빠요. 우리 성령님만 내 마음을 차지하세요. 완전히 감정도 생각도 의지도 성령님이 사로잡아 주세요. 그렇게 되길 원하시면 아멘. 이게 살 길이에요. 이게 살 길. 이것이 능력 있는 목회의 시발점이 되는 것이고 내 인생의 세상을 정복하는 시발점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은혜 되세요? 내 마음은 세상에 뺏겨봤자 귀신 노릇하는 것밖에 없어요. 완전히 뺏기려면 하나님께 뺏겨야 돼. 아버지가 내 마음을 달려면 빨리 줘야 돼. 아버지 여기 있어요.
그런데 썩었어요. 재생시켜주세요. 골병 들었어요. 살려주세요. 내 마음이 답답해요. 위로해 주세요. 아버지, 내 마음을 완전히 가져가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분만 아멘 하세요. 이거 마음은 딱 닫아놓고 고집탱이 씌워가지고 한 땅의 것만 달라고 그러니까, 야, 마음은 열어봐. 내가 네 속에 들어가 일을 할 거야. 너를 능력자로 쓸 거야. 말씀의 메시지자로 쓸 거야. 내가 너에게 인생에 줄 수 없는 기쁨을 줄 거야. 내가 생기로 들어갈 거야. 아멘. 오늘 이것을 사모해서 오신 분들을 만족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마음의 빛으로 오시는 주님은 누구냐? 예수님이요. 그분이 내게 왜 오느냐? 위로해 주려고, 부자 되게 해 주시려고, 승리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있는 것을 네 마음에 비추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은 다 빛이요. 아멘. 예수님의 영은 빛이요. 빛 대신 예수님이 내 마음을 좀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둠의 마귀 새끼가 놓질 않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확실하게 영접해야 돼요. 예수님, 오늘부터 나는 하나님의 거예요. 빨리 오세요. 아멘. 요거는 주고 요거는 안 준다가 아니야. 아주 활짝 줘야 돼. 활짝 그냥 주니까 그냥. 제가 한 번요, 서울대병원에 우리 필리핀 사시는 사모님이 암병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목사님 와가지고 서울대병원에 와서 이 안수기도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그 사모님이 얼마나 밤새도록 전도를 했는지 어떤 분을 한번 모시고 나왔어요. 그게 물어보니까 아, 다른 신을 섬기는 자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런요, 저는요, 내가 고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고쳐줘야 되니까 어, 일단은 예수님을 좀 영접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실래요? 안 하시니까. 그러니까 그거 뭔지 모르겠지만 하겠대요. 그래서 제가 영접기도를 시켰어요. 영접기도를 시키고 마지막으로 뭐냐면, 오늘부터 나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 잘 믿겠습니다 하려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나는 그것만큼은 못하겠대요. 왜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하면 내가 신기는 섬기니 오늘부터 나를 저주 줄까 봐 겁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 그 귀신보다 우리 아버지가 더 세요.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 말씀을 주면서 이 세상 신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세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할렐루야. 이 말을 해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니 병 고침 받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그랬더니 나 그것만큼은 안 되겠대요. 그러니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고 자랑했으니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아버지 앞에 오는 것도 축복이에요. 말씀을 사모하는 것도 축복이에요. 성령 받게 사모하는 것도 축복이에요. 불 받으려고 애쓰는 것도 복이에요. 아버지가 이미 벌써 열려놓은 자는 벌써 눈이 떠지는데 뭐를 사모해야 되는지 뭐를 받아야 되는지 누가 내 주인이 돼야 되는지 벌써 딱 답이 나와 있어. 여러분 입에 답이 나온 줄로 믿습니다. 나는 불 받는 거 최고 좋아. 성령 받는 거 좋아. 우리 아버지도 좋아. 우리 아버지도 좋아. 오늘 우리 저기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여러분요, 빛이 임해야 하나님의 영광을 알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 우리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그 예수님 위해서 사는 거 억울한 거 아니에요. 누가 나를 위해 죽어줘요? 누가 나를 위해 천국을 예비해놔요? 그분은 딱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야. 하나님의 여러분 독생자, 이 땅에 막 인류를 구원하게 오신 분은 딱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이 오실 때 이런 피조물의 죄성을 가진다는 인류의 죄커녕 내 죄도 감당이 안 돼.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피 한 방울 때문에 인류를 구원하는 능력자로 오신 분이야. 여러분의 안고섬을 감찰하시는 분도 우리 전능자 하나님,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분도 전능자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데 그 마음에 말씀이 있어. 그 마음에 성령이 계셔. 여러분 그 사람을 보면 우리 아버지가 뭐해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 자를 아낌없이 후원해 주시는 거예요. 한번 또 말씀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뭐 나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작정하시면 여러분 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 말씀이 있어야 돼. 하나님께서 말씀의 생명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를 성령을 부어줘가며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은혜와 진리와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거야. 우리는 썩은 자들 안에 영광이 드러날 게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내 가운데 오신 날부터 그 말씀이 나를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길 원하시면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성경에서 읽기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말씀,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말씀. 여러분 이론으로 가리키기보다도 생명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 있는 자는 능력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생명 있는 자는 귀신을 쫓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안에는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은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다음부터는 내 안에서 말씀의 능력이 흘러가는 거야. 말씀이 나가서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런 말씀이 일하는 것도 좀 찾아볼까요? 제가 오후 시, 저녁 시간에 그 말씀 전해드려요. 말씀이 일, 나가서 일 다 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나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내 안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둠에 떠나는 거야. 여러분의 빛 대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니까 마귀 새끼가 다 떠나가는 거예요. 이쪽 동네도 아멘 좀 합시다. 오늘 저녁엔 여기가 다 채워질지어다 그냥. 응? 다 채워져서 한번 여러분 다 불 받아가지고 대한민국 한번 살려야 되지 않겠어요? 거짓된 자가 판을 치면 안 되잖아요. 정직한 자가 판을 쳐야 되잖아요. 의로운 백성들 일어나 빛을 발해야 되잖아요. 이 나라를 거짓된 자들에게 맡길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돼야지. 성령이 운행하시는 나라가 돼야지. 말씀이 일을 하는 나라가 돼야지. 우리가 개인적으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우리 안에는 뭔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하고 싶은 불이 붙었잖아요. 아멘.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고 고백하신 분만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의 육신의 양식이 목말라서 온 게 아니잖아요. 하늘의 비밀이 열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이제 영혼 살리는 일을 위해서, 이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유관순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길 원하시면 아멘. 이 시대의 빌립 집사가 될지어다. 이 시대의 스데반이 될지어다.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될지어다. 바울이 될지어다. 왜 바울이 만났던 예수님 우리가 만났잖아요. 베드로가 받은 오순절의 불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베드로가 아버지며 선포했던 십자가 복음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흘러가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성경에만 있는 기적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성경이 풀어질 때 우리가 뜨거웠던 것처럼 오늘도 말씀이 풀어져서 우리 안에 복음이 불이 붙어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겠네. 저기 아멘 소리가 왜 저렇게 크냐 그네. 이 아멘이 지금 한국에 불을 붙이고 있잖아요. 이 오산리 기도원이 보통 기도원이 아니잖아요. 여기서 능력 있는 목사님들 다 불 받으셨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여기 조용기 목사님의 흐르던 피를 받으세요. 성령을 받으세요. 그 우리 조용기 목사님 가슴에서 불타게 외쳤던 십자가의 복음으로 들어가세요. 그 영성으로 일어서세요. 그래서 침체된 대한민국을 조용기 목사님 혼자서 살렸다면 여러분과 함께 살려야지. 이제 나는 애, 나는 왜 이런 마음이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어요. 하, 이런 마음이 뜨거워. 근데 왜 이쪽만 박수 쳐요? 왜 여기는 안 쳐요? 예? 아이고 주여 아버지 감사해요. 무슨 말 하다 또 이렇게 소리 질렀나 모르겠네. 또 원위치로 돌아가야 되는데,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 전하다가 또 이렇게 소리 지른 것 같아요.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 예수님이 빛으로 내 안에 오니까 어둠이 떠났어요. 이젠 빛의 사람이 된 거예요. 가는 데마다 빛이 흘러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 했어요? 어둠, 빛이 올 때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이 누구냐? 사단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 돌아온 무리들이 큰 일을 하는 거죠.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빛이 임할 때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이 성령이 마음에 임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이 목마른 인생, 이제는 마음에 대해서 자기가 잠깐 설교를 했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누구에게 확 줘야 되냐? 하나님께 주세요. 빛 대신 예수님이 내 마음을 차지하길 원하세요. 그러면 빛 대신 주의 성령께서 내 마음에 임하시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인지를 알지 못하느냐. 그럼 이 성전으로 세워진 자는 다른 거에 관심 없어. 이 성전이 더러워질까 봐 걱정해요. 이 더러워지는 거, 우상의 더러운 악한 영들부터 더러워지면 안 돼요. 우리는 깨끗한 성전을 유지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요, 내 마음을 누가 보고 있냐? 성령님이 함께 하셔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성전이 된 거야. 그럼 아버지는 나는 네가 성전이 더러워지면 너를 버릴 거야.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으려면 여기를 깨끗하게 해야 돼. 그러면 깨끗할 수 있는 건 내 몰랐냐? 말씀과 성령 안에서 깨끗해지는 거야. 그럼 말씀 들을 때 성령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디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이 어떤 사람에게 이루어지고 어떤 사람은 안 이루어졌는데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 이루어질지어다. 성령께서 말씀 전할 때 성령 임하는데 다른 축복보다 내 심령이 씻음을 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깨끗하면 깨끗해질수록 아버지가 어떻게 돼요? 우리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를 강건해서 이끌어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힘을 주고 능력 주는 어떤 자냐? 능력받은 자, 깨끗한 자. 그래서 하나님의 깨끗한 자에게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목적을 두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누가 이끌어 가시냐? 주의 성령께서 이끌어 가셔요. 아멘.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우리를 씻고 깨끗하게 하실 분은 오직 성령님. 그래서 우리 성령님을 가지고 뭐냐? 성결의 영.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영으로선 성결하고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았다 그랬어요. 오늘도 저와 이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받아서 영으로는 성결해지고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는 영이 깨끗한 자, 능력 있는 자로 이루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영으로선 성결하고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았대요. 그럼 우리는 뭐해서 영이 깨끗해야 돼요. 능력이 입혀져야 돼. 하나님은 능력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능력 주길 원하시고, 축복이 하나님은 축복 주길 원하시고, 위로의 하나님은 위로 주길 원하셔요. 오늘도 그 영적인 기름 부음 안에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의 오늘 인생에 목말라서 여기 오셨잖아요. 내 목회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여러 가지 각자의 문제를 가지고 왔지만 그 문제만 보지 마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인생이 지금 목마르냐? 인생이 목마르면 내게로 나와. 내가 주는 물을 먹어야 돼. 내가 주는 신령한 젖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목마른 사람들은 첫째는 하나님께 나와야 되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은혜 받으러 오신 것은 살 길이 열린 거예요. 나오시기만 하면 아버지께서 다 여러분의 목마르지 않는 걸로 다 채워주셔. 그러면 아버지께 나와가지고 뭐 이상 먹는 거 신령한 젖을 먹어야 돼. 신령한 젖이 뭐냐? 강단에서 흐르는 하늘의 말씀을 다 신령한 거예요.
신령한 거요. 오늘도 어떻게 어저께 막 불 받아가지고 난리가 나셨잖아요. 지금 이곳에서 치료받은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 자체가 신령한 거 아닌가요? 신령한 거잖아요. 우리가 여름에 성령의 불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불이 떨어졌잖아요. 악한 영을 쫓아달라고 기도했는데 어떻게 악한 영이 쫓겨나갔잖아요. 아버지 각색 빌병 치료해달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곳곳마다 다 만져주셨잖아요. 이게 어떻게 사람의 힘입니까? 말씀의 힘이지. 이게 어찌 사람의 힘으로 됩니까? 성령의 힘으로 되는 거지. 저는 말씀 하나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올 때는 힘들게 왔어요. 하지만 이제 말씀이 일을 하네요. 말씀이 일을 해요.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들어가면 영이 살아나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악한 영이 떠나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 받아요. 이 말씀이 있어야 믿음이 커져요. 우리 아버지는 속에다 말씀 두길 원하셔요. 근데 왜 말씀 없이 은사만 갖고 한다고 난리요? 은사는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는 도구잖아요. 말씀은 생명의 씨잖아요. 씨가 뿌려져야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 속에 말씀은 없으니까 현상만 보고 쫓아다니니까 시간 낭비하고 열매가 없잖아요. 열매를 보면 알지니라. 여기 오신 분들이 말씀 때문에 오셨잖아요. 이옥화 인물 보러 온 게 아니잖아요. 볼 것도 없어요. 여러분, 말씀은 위대한 일을 해내십니다. 열매를 보면 알지니라. 말씀이 뿌려지니까 유튜브 듣다가 다 와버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앞으로 이 기적은 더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왜 말씀의 위력은 이렇게 일한다고 보여주시는 거 아닙니까? 이게 누가 보여주셔? 우리 아버지가. 나는 말씀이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네 가운데 왔어. 말씀이 버린 걸 하나님을 버린 거야. 은사 붙들겠다고 말씀 버린 거 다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정신 차리셔요. 믿어지시면 아멘. 은사가 구원 주는 거 아니잖아요. 은사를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은사를 가지고 복음 전하란 말이에요. 은사 가지고 말씀 전하란 말이에요. 아멘. 말씀은 살리는 거잖아요. 말씀이 들어갈 때 생기가 들어가잖아요. 말씀이 이뤄내는 자가 돼야지 않겠습니까? 아멘. 내가 나도 은사가 있어요. 가지가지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그 은사의 가장 핵심 가치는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이뤄내기 위해서 은사도 있는 거고, 병도 고치는 거고, 귀신도 쫓는 거고, 예언도 하는 거고, 모든 은사의 목적은 오직 종착역은 예수예요. 믿어지시면 아멘. 왜 은사는 있는데 그 속에 복음이 없어요? 왜 예수님이 없어요?
나는 이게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파. 속이 터지겠어요. 그래서 아버지 앞에 울었더니 아버지가 열매를 보여주셨잖아요. 저는 죽는 날까지 예수 말씀 전하다 죽을 거예요. 그 말씀이 이옥화의 인생을 빛나게 했어요. 그 예수님이 능력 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핍박과 모든 걸 다 이기게 하셨어요. 예수님 전하고 싶어서 은사 받는 거 아닙니까? 은사 받아가지고 내 교회 좀 어떻게 해보려고. 여러분요, 교회 부흥은 예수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갈 때 다 부흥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생명을 가진 자는 설교 자체가 능력이에요. 예수님 설교는 아무 데 가서 해도 다 불이 들어가 버려요. 귀신이 떠나요. 병든 자가 치료돼요. 회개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최고의 능력의 설교는 우리 예수님이잖아요.